안녕하세요. 흑우 탕탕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지령 스파이가 안 나와서 성수형 사진 찢어버렸는데 저 정지 먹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여튼 오늘도 여러분 스파이를 강화를 하려고 11장을 만들 수 있게 모아왔습니다. 진짜 얼마나 흑우인 겁니까? <laughs> 여튼 헛소리 말고 바로 강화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강화는 빨리빨리 해볼게요. 11개니까 시간이 없어요. 자, 그러면 처음 거 강화 갑니다. 자, 첫 번째 강화 갑니다. 3, 2, 1, 가! 오, 빨간색 구슬, 빨간색 구슬, 빨간색 구슬, 빨간색 구슬, 빨간색 구슬. 지령만 나와라, 제발. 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발! 오, 지령이다! 와! 와, 지령이다!
여러분 부러우면 여러분도 강화를 하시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음 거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강화입니다. 여러분, 처음 거부터 지령이 나와서 너무 행복해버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헛소리 말고 바로 강화갑니다. 자, 강화합니다. 3, 2, 1. 지령 하나 더 떠라. 옹, 흰색. 아우, 진짜. 아우, 씨. 자, 그래도 확성기 뜨면 좋은 겁니다, 여러분. 자, 확인합니다. 제발. 응, 결백 진짜. 아우, 진짜. 자, 여러분, 세 번째 강화입니다. 결백 스파이 도대체 어디에 쓰라는 걸까요? 아, 진짜 성수형 진짜 죽여버릴 거예요. 자, 바로 강화합니다. 3, 2, 1. 제발. 오, 빨간색 구슬, 빨간색 구슬. 너무 놀랍게 행복하고. 자, 여기서 시한부 이런 것만 안 나오면 되는 거죠. 자, 확인합니다.
그럼 시한부 떠라 크크.
제발. 응, 부검. 야, 진짜.
시한부나 부검이나 크크.
아우, 진짜.
아니 부검은 여러분 근데 이건 아무 쓸모없는데 이거 왜 계속 이걸 만들어 놓은 걸까요? 성수형 이거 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laughs> 엿먹으라 이거죠? 야발.
자, 네 번째 강화 갑니다. 여러분, 빨간색 구슬 떠서 좋았는데 부검이라니 진짜 희대의 똥 쓰레기를 아주 그냥 감사하게 받아 먹었습니다. 성수형 진짜 볼록 확 그냥 치질 만들어줍니다. 자, 강화 갑니다. 3, 2, 1. 제발. 오, 흰색 구슬이. 자, 확인합니다. 아, 확성기 제발. 아, 유언은, 아, 이거 애매한데. <laughs> 자, 여러분, 다섯 번째 강화입니다. 아, 지금 유언이 나와서 좀 애매하게 좋은 게 나와서 애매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바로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화합니다. 3, 2, 1.
지령 제발. 오, 빨간색. 오, 놀랍다 놀랍다. 부럽죠 여러분? <laughs> 자, 그러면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령! 오, 미인계?
미인계 좋은데 여러분? 와, 좋은데? 좋은데 리액션을 못했네요. <laughs> 여러분 리액션 못하고 여러분도 갖고 싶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다음 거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령이랑 미인계까지 다 먹었습니다. 이제 확성기랑 지령 하나만 더 먹고 싶네요. 자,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화합니다. 3, 2, 1. 제발 좋은 거. 오, 빨간색. 오, 여러분 오늘 빨간색 왜 이렇게 잘 뜨죠? 와, 여러분 안 그래도 오늘 일일 퀘스트가 스파이크인데, 야, 오늘 운이 좋은데요? 자, 확인하도록 할게요. 제발! 와, 미인계 또 떴다!
빠빠빠빠빠빠빠 부러우면 강화하시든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무 기뻐서 저 파사 강화 망하니까 <laughs> 저게 또 이렇게 너무 좋네요. 자, 그럼 다음 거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인계가 두 번이 떴어요. 야, 여러분 제가 커서 미인소를 만날 것 같은 어떤 운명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멍소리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강화합니다. 3, 2, 1. 제발! 흰색 여러분. 그러나 미인계 두 개 떠서 아무 타격 없고요. <laughs> 자, 그럼 확인해 봅시다. 오, 혹시 또 확성기가 나오면 모르죠. 확인! 응, 지방령.
아, 그래 봐줍시다 여러분. 한 번은.
자, 여러분 이제 4개가 남았습니다. 아까는 지방령이었는데 미인계 2배 떠서 아무 타격이 없죠? <laughs> 자, 그럼 바로 강화하도록 할게요. 자, 강화합니다. 3, 2, 1. 제발. 아, 왜 이렇게 안 놀? 오, 빨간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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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다 여러분. 와, 저 운빨, 와, 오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스파이 강화도 좋은 게 많이 뜨네요. 자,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확인! 응, 암구 연속 너무.
아유 진짜.
자, 다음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갑니다. 3, 2, 1. 제발. 좋아. 와, 빨간색, 빨간색. 와, 와, 놀랍습니다. <laughs> 여러분, 근데 스파이는 빨간색 잘 뜨는데요? 어제는 왜 이렇게 안 떴죠? <laughs> 오늘 운이 좋은가? 자, 그럼 바로 확인합니다. 제발. 응, 암구어 2장 진짜. 야, 성수형 싸우자.
야, 와, 암구를 2장 준다고? 미인계도 2장 주고. 아, 그래도 오늘은 잘 뜬 편이라서 사실 할 말은 없는데. 암구 2장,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자, 여러분 이제 10번째 강화입니다. 여기에서 진짜 지령이나 확성기 하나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좀 강화할 게 없어서 이렇게 가다간 또 저번 판사처럼 안 좋은 것만 다 강화한 다음에 6tier에서 좋은 거 나오길 빌어야 됩니다. 자, 그럼 강화갑니다. 3, 2, 1. 지령 제발 좀. 응, 흰 구슬. 그래도 확인해 봅시다. 확성기가 뜰 수 있으니까. 제발! 아유, 좀 눌려. 응, 도주 멘탈이 도주해버리겠다. 이 새끼야, 이 나쁜 자식아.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마지막 강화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그 마지막 강화입니다. 성수형 제발 지령 하나만 더 주세요. 자, 아, 성수형 제가 죽방 때린다는 거 사실 뻥입니다. 제가 왜 때립니까 형님. 저 사랑하는 거 알죠 형? <laughs> 자, 그럼 바로 강화 갑니다. 지령 줄 거죠? 자, 갑니다. 3, 2, 1. 제발. 오! 오, 빨간색이다. 오, 빨간색, 요거 빨간색 구슬 여러분, 빨간색 구슬이 떴어요. 자, 이제 지령이 될 것 같네요. 부러워할 준비하시고요. 자, 확인. 아, 암구 진짜. 야.
아, 진짜. 성수형! 성수형, 6tier 강화 본사에서 같이 합시다. 진짜 어떻게든 한번 봅시다, 성수형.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상 흑우 탕탕이었습니다. 다음에는 5tier 스파이로 강화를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흑우 탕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좋아해요. 사랑해요.